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올망졸망 꼭지로 동영상 하나 공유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차세대 기동 헬기를 준비하고 있다, 이런 말씀 제 동영상에서 과거에 몇 번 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동영상은 미국에서 개발되고 있는 디파이언트 X라는 기종이에요. 미국에서 차세대 기동 헬기를 개발하고 있죠. 우리도 사실을 그것을 겨냥하고 그것에 그 기종에 본을 떤 그런 기색이 많이 있거든요. 현재 미국에서는 두 가지 기종이 있어요. 오늘 소개드릴 그 동축 반전 로터에 뒤에서 푸시 프로펠러가 달린 형태가 있고, 그게 디파이언트 X라는 기종이고, 나머지 하나는 벨에서 개발 중인 틸트 로터 기종이 있어요. 벨로라는 게. 예, 그런데 아무래도 동축 반전 그 기종, 시콜스키하고 보잉이 개발 중인 그 기종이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또 간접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게, 우리도 그런 형태를 택했다는 거죠. 카이에서 개발 중인 차세대 기동 헬기도 지금 3D 모델로만 나오고 있잖아요. 예. 자, 그래서 우리도 그 기종을 선택했다는 것은 미국이 그것을 선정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반증이기도 하고, 동시에 그게 상대적 우위가 있다. 성능이나 운용 유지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걸 선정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이게 보면은 사전 설명을 좀 드리는 셈인데, 동영상을 좀 더 의미 있게 보실 수 있게. 왜냐하면 우리 카이는 현재 개발 중이지만 모델이 몇 번 소개됐죠. 저도 몇 번 소개시켜 드렸고, 그렇지만 그것은 현재는 3D 애니메이션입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만든 그림이죠. 예. 그런데 미국의 디파이언트 X는 개발이 먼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실제 시험 기체가 날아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개발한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봤을 때는 그 기체의 미국의 실기체가 어떻게 운행되는지가 우리한테는 큰 관심사가 될 수 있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려는 것이고, 사전 정보를 좀 말씀드려보면은, 우리가 보면은 이제 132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에서 여러 가지 안건이 상정됐는데, 그 중에 하나 눈에 띄는 것이 이렇게 돼 있지요. UH-60을 우리가 이제 139대 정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수명이 2030년이 이제 되면은 수명이 다 되기 시작해서 다른 헬기로 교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군에서의 결론이 뭐냐면은, UH-60 기본기가 수명이 되면은 수명 연장 사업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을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수리온으로 대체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새로운 기체를 개발하겠다. 이렇게 상당히 도전적인 과제를 제시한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 봐왔던 카이의 차세대 기동 헬기입니다. 그러면 고작 아직 뭐 수리온은 기체 수명이 많이 남아 있으니까 그걸 대체한다는 생각은 뭐 아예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UH-60 우리가 140대 정도 가지고 있는데 그거 하나 대체하려고 수조 원 들여가지고 새로운 기동 헬기를 개발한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모순이죠. 예. 자, 그래서 KAI가 개발 중인 차세대 기동 헬기는 미국보다 늦게 시작했지만 미국과 전 세계 시장에서 차세대 헬기를 두고 경쟁을 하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설명이 안 돼요. 우리가 KF-21을 개발함에 있어서도 국내 수요만 가지고는 수지가 안 맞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해외 시장을 당연히 염두에 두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제약을 없애기 위해서 엔진도 개발하고 무장도 개발하고 하는 것이잖아요. 항전 장비도 국산화하고 레이더도 국산화하고 헬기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미국은 기초 처음부터 다시 개발했죠. 물론 옛날에 있던 기술들을 되살려서 한 것이긴 합니다만은 두 가지 모델을 경쟁을 시키면서 차근차근 하고 있어요. 예, 우리보다 먼저 출발했고, 그렇지만 우리는 단박에 하나의 기종을 압축을 해서 출발을 했고, 미국이 했던 시행착오들을 우리가 지켜봤거든요. 그래서 늦게 시작했지만 배치 시기는 큰 차이가 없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시기가 늦으면 시장에 늦게 출시되니까 그만큼 불리하잖아요. 시장을 선점하는 효과라는 게 있거든요. 새로운 유형의 헬기가 나왔을 때는. 자, 그래서 이게 더 재미가 있는 것이죠. 예, 우리는 추격자 모드인데 상대방이 조금이라도 실수를 해서 시간 손실이 발생하면 여차하면 추월할 태세예요. 그래서 우리 엔진도 개발하고 있고 변속기도 개발하고 있고 이런 것이죠. 예. 그 KAI의 이제 그래픽으로 나온 화면들은 이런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동영상에서 보실 디파이언트 X랑 거의 사양이 비슷할 것으로 보여요. 엔진도 약 3000마력급 두 개, 동축 반전에, 예, 그리고 뒤에서 푸시 로터, 수송 인원도 뭐 10명대 초반. 기본적으로는 UH-60을 대체하는 것이니까요. 예. 자, 이것의 실모습을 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KAI의 지금 그림을 봤을 때는 지금 미국이 개발 중인 디파이언트 X보다는 조금 더 스텔스나 이런 데 신경을 더 많이 쓴 것 같아요. 물론 디파이언트 X도 일단 모델이 채택이 되고 나면 다양한 파생형이 나오면서 그걸 신경을 쓰긴 쓸 것 같습니다만은 우리는 초창기부터 스텔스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강하게. 자, 이 그림이 오늘 동영상에서 보실 디파이언트 X의 사진입니다. 2030년까지 배치 예정이에요. 그래서 UH-60 같은 것도 생산기지를 외부로 옮겼죠. 그래서 지금 헬리콥터 제작사들이 차세대 기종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생산 라인을 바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의 UH-60의 파생형 중에 하나가 아파치 헬기거든요. 그래서 아파치 헬기도 조만간 이제 생산이 중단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한테 우리가 대형 공격 헬기를 구입한다 하니까 우리한테 그 생산 라인을 가져가라 이런 제안이 나오기도 했던 거죠. 근데 우리는 아주 뭐 과감하게 우리도 옛날 건 안 받는다. 우리도 우리 헬기를 개발할 거다. 그래서 차세대 기동 헬기 이런 형태를 개발해서 거기서 뭐 확대하거나 줄이거나 하거나, 그래서 수송 헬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스카우트 헬기를 만들거나 아니면 여기서 비슷한 크기의 공격 헬기를 만들거나 이런 파생형들이 나오게 되겠죠.
네. 속도가 2배 정도 빨라지고 항속거리도 2배 정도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돼요. UH-60 대비. 자, 그럼 한번 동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네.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 no negotiation. I refuse to think we need saving. Something good will come from creation. And when we think that the world is too anxious, we'll adapt, evolve, survive, and save it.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wrong. Hey.
You can see the writing on the pavement. Young kids, they're growing up in basements. Online, a whole new generation. I'ma make mine, so you better go take it. Always, they Need a new replacement. Decentralized, can't contain it. We're changing lives, yeah, upgrading. Call it suicide of the older generation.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You got me like, oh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Sick of dealing with the old plan. They know that we're calling it bluff.
Hey, it's too late to try to go contain it. A generation fueled by creation. We live lives on a small screen nation. We control the airwaves, no negotiation. I refuse to think we need saving. Something good will come from creation. And when we think that the world is too anxious, we'll adapt, evolve, survive, and save it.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